남편 친구 정화씨가 옛날 통닭을 두 마리나 사주었습니다. 어, 닭이 엄청 크고요. 냄새가 아주 죽여줍니다. 저희 가족은 치킨을 아주 아주 좋아한답니다. 프라이드 치킨도 좋아하고 양념치킨도 좋아하고, 그래서 요즘에 좀 치킨 먹은 지 좀 돼서 치킨이 좀 먹고 싶었는데 이렇게 정화씨 덕분에 또 치킨을 푸짐하게 먹게 됐습니다. 치킨무도 이렇게 두 개나 사주었답니다. 치킨무도 돈 주고 사야 된답니다. 이 통닭은 한 마리에 칠천 원이라고 합니다. 오 분에서 구 분을 데웠습니다. 그랬더니 이렇게 바삭바삭하니 따끈따끈하게 아주 잘 데워졌습니다. 오 분 구이에서 구 분. 먹음직스럽습니다. 냄새도 아주 죽여줍니다. 색깔도 너무 맛있게 보입니다. 다리를 하나 먹겠습니다. 엄청 닭이 큽니다. 닭이 저기네, 은지야. 매콤하네.
응.
맛있다. 진짜로.
맛있네.
음, 통닭은 뜯어먹는 재미야. 맛있네. 자, 오늘 저녁은 이 옛날 통닭 때문에 아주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.